네, 안녕하세요. 메이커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안 됐습니다. 여섯 시가 안 되고 다섯 시, 어, 반 정도 됐는데, 음, 지금 뭐 밝, 밝아요. 날씨가 아주, 음, 벌써 밖은 아주 밝아요. 다섯 시가 좀 넘으면은 이제 밝아지더라고요. 밝아지고. 그래서, 음, 저는 한 네 시, 세 시 반? 세 시 반 정도에 일어나서, 음, 뭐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그리고 이제 한 다섯 시 정도에 오늘 나왔는데, 오늘은 아침에 좀 할 일이 있어서, 네, 어, 오전에 다른 일이, 어, 몇 개가 있어서 좀 일찍 나와서 마무, 마감 작업을 또 할 게 있어서 나왔는데, 그래도 아침 시간 이렇게 잠깐 한 십 분 정도, 어, 이렇게 뭐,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영상을 찍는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냐면, 음, 저의 그, 그 구독자 오늘 되신 분께서 이제 글을 남겨놓은 게 있어요. 글을 남겨놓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분의, 음, 그 채널에 들어가서 이렇게 봤는데, 영상이, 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고, 음, 영상을 올리셨는데 참 참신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되게 참신했어요. 음, 그 캠핑장에 그 분리수거 장면을 이렇게 올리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걸 보면서 아, 참 좋은 콘텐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지난주에 그 캠핑장을 갔다 왔는데, 캠핑장을 갔다 오면서, 어, 왔는데 마침 그 캠핑장 영상이더라고요. 이제 분리수거를 하는 영상을 이렇게 그냥 단순히 이렇게 그냥 그 장면을 보여, 보여줬는데, 그걸 보면서 이게, 어, 아, 분리수거를 잘해야 되겠다, 어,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어, 분리수거를 잘 하는 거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제가 얘기를 하-, 해드리고 싶은 것은, 아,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거, 그러니까 유튜브로서 그 개인 방송이잖아요. 유튜브가 개인 방송을 한다는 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을 아주 사소한 것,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사소한 것이에요. 정말 너무나도 사소한 것, 그냥 그런 사소한 것을 어, 콘텐츠로서 만들어서 공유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거야. 하고 안 하고의 어떤 큰 차이가 있는 거고, 실제적으로는 우리가 매일 일상으로서 그냥, 어, 매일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누구나가 많은 뭐 분리수거나 뭐, 뭐 독서나 뭐 취미나 이런 것들이 주변에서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단지 그것을 누군가는, 음, 좀 더 의미 있게, 어, 그리고 좀 더 섬세하게 바라보면서 만들고 안 만들고의 그 차이인 거죠. 그 차이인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나는 내가 만드는 것이, 내가 만든 영상이 정말 뭐 별 의미, 아, 이걸, 이런 말을 누가 뭐, 저도 지금 뭐 그런 생각을 하는, 하죠. 어, 왜냐면, 아, 이런 영상을 누가 볼까? 안 볼까? 이렇게 하지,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은, 또 누군가에는 의외로 또 그것이 되게, 어, 감동과 그리고 재미와 그리고 그 어떤 그 동작, 말에서, 음, 감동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 감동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그 영상을 만들 때는, 영상을 만들 때에 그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이잖아요. 영상을 만들 때는. 음, 영상을 만들 때는 좀 특별한 것 같아요. 그 시간, 그렇게 이제 영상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뭔가 유튜브를 한다는 거죠. 유튜브를 하고 뭐 뭔가 영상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어, 자기 자신한테는 상당히 개발, 개발적인 것, 성장, 개발, 공부, 공부일 수도 있는 거죠. 음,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상을 하나 찍기 위해서는 카메라 앵글을 맞추고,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 몇 시간 또 카메라를 켜야 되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뭐 준비할 것들이, 어, 부지런해야 되거든요. 부지런해야지만 또 가능한 부분들이니까 그런 부지런한 습관들도 만들어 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상당히 장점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다고 봐요. 그래서 아, 좀, 음, 고민이신 분들, 유튜브가 아직도 어색하고 그게 아직 뭔가 이렇게 잘 모르시고 그럴 수도 있는데, 아, 뭐 한번 해보세요. 그냥 한번 자연스럽게 시도하고, 어, 하고 하다 보면은 뭐 그게 꼭 뭐 내가 구독자가 많아서, 어, 뭐 조회수가 많아서 수익이 많이 발생하고 이런 어떤 큰 어떤 그런 것들도 있, 이제 기대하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음, 음, 아, 이제 차근차근 쌓아간다는, 차근차근 쌓아간다는 뭔가 이렇게 그 준비해 가는 과정 자체에서 배울 게 너무나 많다는 거죠. 음. 내가 나의 부족한 점들, 나의 부족한 것들을 조금씩 이제 해 나간다는 거죠. 배워 나간다는 거죠. 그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매일 이제 콘텐츠를 작업에 관한 콘텐츠나 많은 콘텐츠를 이렇게 조금 조금씩이라도 계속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빵 터지는 영상이 언젠가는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는 그런 영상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정말 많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쌓여지는 과정 속에서, 음, 노력 속에서, 어, 나올 수 있는 또 그런 여-, 음, 게 그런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평소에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노력들, 준비하는 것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그렇죠. 어, 뭐 제가 오늘 이렇게 얘기하는 건 특별한 뭐 어떤 그 전달 메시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뭐, 음, 음, 그런 뭐 꼭 뭐 유튜브를 해라 안 해라 이런 개념이 아니고, 뭐 이런 것들도 있구나, 음, 아 이런 생각들도 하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고 싶었습니다. 어, 저의 그 지금 채널은 메이커 방송 관련된 것들, 그러니까 아, 메이커죠. 뭐 유튜브 또 메이커, 어, 뭔가 만드는 이야기들을 풀어가는 채널로서 이제 조금씩 이제 정체성을 찾으려고 그러는데, 그 중간중간 뭐 어떤 아직까지는 이게 정, 그 채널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이 딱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니지만은, 어, 어, 뭐 하-, 어, 굳이 또 한 분야로 너무 또 밀고 갈, 어, 이렇게 하는 것도 아직은 제가 잘 그 부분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것들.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저런 많은 고민, 생각들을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음, 하고 있다는 거, 시작하고 있다는 거, 계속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어저께 제가 구독자 사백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사백 명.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고 사백 명을 돌파를 했는데, 음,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